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2020년 꼭 알아야 되는 제도 10가지!
유익합니다, 여러분. 꼭 시청하세요.
채널 고정!
채널 고정! 첫 번째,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친환경 농산물 공급을 원하는 임산부에게 친환경 농산물을 꾸러미 형태로 12개월간 공급합니다. 지원 대상은 시범 지역으로 선정된 전국 27개 시, 군, 구에서 2020년 1월 1일 이후 출산한 산모와 임산부부터 적용이 됩니다.
두 번째, 초음파 검사의 건강보험 적용 확대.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에 따라 자궁, 난소 등 흉부, 심장의 초음파 검사에도 건강보험이 확대 적용됩니다. 앞으로는 의사의 의학적 판단 아래 해당 부위에 질환이 있거나 질환이 의심되어 검사가 필요한 경우까지 건강보험 확대 예정입니다.
세 번째, 창업중소기업 세액감면 대상 업종 확대.
창업 및 일자리 창출 활성화를 위하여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대상 업종을 대폭 확대합니다.
네 번째, 노후차 교체 시 개별 소비세 한시적 감면.
10년 이상 된 노후차 폐차 후 신차를 구입하는 경우 6개월간 한시적으로 개별소비세 70%가 감면됩니다. 개정 내용은 2020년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6개월간 신차를 구입하여 등록하는 경우 적용됩니다.
다섯 번째, 고등학교 무상교육 단계적 확대 실시.
고등학교 무상교육이 2020년에는 고등학교 2, 3학년으로 확대 시행됩니다. 지원 항목은 입학금, 수업료, 학교 운영 지원비, 교과서비이며 대상 학교는 초중등 교육법상 고등학교, 고등기술학교 및 각종 학교입니다.
여섯 번째, 고등학생 교육급여 지원금액 인상.
저소득층 가구 학생을 대상으로 지원되는 교육급여의 고등학생 지원 금액이 대폭 인상됩니다.
일곱 번째, 학교 밖 청소년 맞춤형 지원 확대.
학교 밖 청소년의 건강한 성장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학교 밖 청소년에 대한 교육, 자립, 건강 등 맞춤형 지원을 확대합니다. 청소년의 특성과 욕구를 파악하여 상담, 교육, 직업 체험 및 취업 지원 등을 제공하는 청소년 지원센터, 꿈드림센터 8개소 확대합니다.
여덟 번째, 축산물 이력제도 닭, 오리, 계란까지 확대.
소, 돼지에 대해서만 실시하던 축산물 이력제가 2020년 1월 1일부터 닭, 오리, 계란까지 확대 시행됩니다. 이력번호가 표시되며 사육, 도축, 포장, 판매 등 단계별 거래 정보를 소비자에게 제공합니다.
아홉 번째, 성범죄자 신상정보 모바일 전자고지 시행.
성범죄자 신상정보를 언제 어디서든 확인할 수 있도록 스마트폰을 통한 모바일 전자고지 서비스를 2020년 상반기부터 시행합니다.
열 번째, 어린이 보호구역 내 안전설비 강화.
어린이 보호구역에 무인교통 단속용 장비, 횡단보도 신호기 등 어린이 안전을 위한 시설 장비를 우선적으로 설치합니다.
지금까지 2020년 꼭 알아야 되는 제도 10가지를 알아봤는데 이 정도는 알아두시고 기억을 하고 실생활에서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소식을 영상에 담아 찾아오겠습니다.
더 많은 영상과 더 유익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꼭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